넘겨주다.
地，地，地。
한 방울씩 떨어지다.
滴，滴，滴。
낚시하다.
掉，掉，掉。
머리로 받치다.
顶，顶，顶。
얼다.
动，动，动。
놀리다.
斗，斗，斗。
끊다.
断，断，断。
지내다.
度过，度过，度过。
쌓이다.
堆，堆，堆。
대비하다.
对比，对比，对比。
대하다.
对待，对待，对待。
환전하다.
兑换，兑换，兑换。
독립하다.
独立，独立，独立。
잠시 멈추다.
顿，顿，顿。
쪼그리고 앉다.
蹲，蹲，蹲。
숨다.
躲藏，躲藏，躲藏。
덕택이다.
多亏，多亏，多亏。
발표하다.
发表，发表，发表。
걱정하다.
发愁，发愁，发愁。
발전시키다.
发达，发达，发达。
떨다.
发抖，发抖，发抖。
발휘하다.
发挥，发挥，发挥。
벌금을 내다.
罚款，罚款，罚款。
발명하다.
发明，发明，发明。
뒤집히다.
翻，翻，翻。
반복하다.
反复，反复，反复。
방해하다.
妨碍，妨碍，妨碍。
비슷하다.
仿佛，仿佛，仿佛。
번영하다.
繁荣，繁荣，繁荣。
반영하다.
反应，反应，反应。
발언하다.
发言，发言，发言。
쓸데없는 말을 하다.
废话，废话，废话。
이별하다.
分别，分别，分别。
분포하다.
分布，分布，分布。
분투하다.
奋斗，奋斗，奋斗。
풍자하다.
讽刺，讽刺，讽刺。
분배하다,
分配，分配，分配。
헤어지다,
分手，分手，分手。
분석하다,
分析，分析，分析。
부정하다,
否定，否定，否定。
부정하다,
否认，否认，否认。
부축하다,
扶，扶，扶。
과외하다,
辅导，辅导，辅导。
복제하다,
复制，复制，复制。
덮다,
盖，盖，盖。
개혁하다,
改革，改革，改革。
개선하다,
改进，改进，改进。
개괄하다,
概括，概括，概括。
개선하다,
改善，改善，改善。
개정하다.
改正，改正，改正。